이번 시간에는 나무질감 장난감 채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무 질감이고 공룡 모양의 모형이죠, 공룡.
네, 실물이 있어서 그거를 촬영해서 관찰하면서 그렸습니다.
네. 네.
처음에 이제 밝은 데부터 칠해주는데, 나무는 사실 나무 질감 생각하지 말고 그 양감을 먼저 생각을 해주고 그거에 맞게 칠해준 다음에 위에 나무 질감을 올리면 사실 나무가 돼서 어, 저는 질감 중에 그래도 제일 어렵지 않은 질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기본적으로 나무에 자연스럽게 어울릴 만한 브라운 톤들을 기본 톤으로 잡고 덩어리를 하나씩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빛방향에 따른 양감을 좀 생각을 해주면서 지금 면칠을 해주고 있고, 거기다가 이제 여기서 봐야 될 거는 그림자도 같이 그려줬어요. 이거 그림자 형태 뜰 때나 그림 그릴 때 꼭 그림자 어떻게 생기는지 꼭 잘 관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채색 과정에서 면 하나하나에 두 가지 정도의 톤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되면서 채색이 되고 있네요.
이 공룡은 브라키오사우루스입니다.
브라키오사우루스?
네, 목이 긴 초식 공룡으로 알고 있어요.
음, 네.
이거 할 때 이제 중간면, 이제 장난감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사용을 하겠죠. 중간면이나 이런 꺾이는 면이 뾰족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남기면서 혹은 그 부분을 묘사를 해주면서 칠해주고 있습니다. 진짜 빛을 별로 안 받는 부분은 어둠을 좀 더 깔아주고, 사진이나 어떤 과정작을 잘 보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교재에 보면 상단에 이 아이의 사진이 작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 색깔 조금 참고하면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기본 덩어리가 어느 정도 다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어, 지금 나무 질감 살짝 나, 나이테 살짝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거 제가 그 나무 육면체 녹음할 때도 얘기했었는데 붓 끝에만 물감을 살짝 묻혀서 그려주면은 아예 처음부터 선을 딱 그었을 때 이미 그라데이션이 돼서 나오는데,
음. 음. 아, 붓 끝부분만 물감이 있어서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또 지금 해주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 나무 결들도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어둠이 생기기 때문에 나이테도 좀 진해져야겠죠.
음.
더 어두워져야겠죠.
그렇죠. 어두운 부분의 나이테는 좀 더 어둡게, 음.
네.
그 주변 상황 톤에 맞춰서 한 톤 더 어둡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나뭇결은 솔직히 조금 다르게 그려도 그 느낌이니까 틀린 게 아니라 약간 다른 거죠.
네.
그러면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처음에 배우는 입장에서는 사진 자료를 보면서 하나하나 꼼꼼히 관찰해서 그리고, 익숙해지면 이제 그 느낌 비슷하게만 연출을 해도 나무 질감이 자연스럽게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이는 그런 나무의 결과 나이테를 너무 다 강하기보다는 강약을 어느 정도 조금 살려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면은 진한 나이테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그런 거를 관찰을 하면서 묘사를 하고 있어요.
등에는 부항을 뜬 건가요? 공룡이 허리가 아파서 부항을 뜬 자국이 두 개가 있는데 저게 자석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네, 자석인 것 같아요. 저게 이제 실제로 그 나무 장난감에 저렇게 돼 있었고, 저게 이제 각자 원래 다른 나무 토막이거든요. 근데 이제 살짝 자석 느낌이 있어서 착착 붙는데 약간 그런 요소가 아닐까 추측됩니다.
네, 분리, 분해가 돼서 음, 음,
자, 이제 닦기 묘사하고 있는데 어, 화이트로 해도 되지 않나요?
음,
라고 하지만 화이트는 조금 이질감이 많이 들기 때문에 특히, 네, 맞아요.
음, 자연스럽게
나무 같은 경우에 특히 자연물이기 때문에 닦으면서 묘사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러운 밝음이 닦아내면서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지금 납작붓 삼 호붓 물 묻혀서 조금씩 닦아내는 것 같습니다.
네, 너무 큰 붓보다 지금은 큰 부분이 많아서 네.
음, 삼, 사, 오 붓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닦기만 좀 많이 해도 진짜 정리가 많이 되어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그림자를 들어갔는데 화이트를 좀 타서 이제 burnt sienna에 ultramarine dip 섞어서 했고, 가까운 데일수록 그림자가 더 진하기 때문에 그런 그라데이션을 조금 더 줬습니다. 땅에 닿는 부분은 진짜 진하잖아요, 그림자가. 그런 것들을 관찰을 해서 톤 변화를 줬습니다.
그리고 그림자는 우리가 봤을 때 스티커 같지 않기 때문에 외곽을 좀 풀어주고, 지금은 제일 깊은 홈 같은데 이제 어둠 더 찔러주는 모습이고요. 어, 색연필을 들어갔는데 이게 찍는 <laughs> 장소가 좀 달라져서
톤이 조금 달라졌는데 뭐 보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색연필 마무리하고 있네요.
색연필을 사용하면은 저런 짜잘한 나무의 결 같은 거를 묘사하기가 좀 수월하기 때문에 마무리로 조금 색연필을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어두운데 블랙으로 좀 더 찔러주고 밝은 색연필과 중간 톤 색연필 번갈아 가면서 묘사를 더 해줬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나무 장난감과 그 그림자 중계가 끝났습니다.